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 마법사 캐릭터로 칠십오 번 지역 통제구역과 화염 던전 사냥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제가 뮨을 배워 놓은 상태이고 기본적으로 스펙, 뭐 장비 간단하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장비 착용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스탯 같은 경우에는 all 힘을 찍어 놨고요. 근댐 팔십삼에 근거리 멍중 백십팔, 리덕션은 십팔 정도 나오고 있고 군터를 끼면 이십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마방이 이제 이백십팔로 좀 높아가지고 뮨을 쓰면 체력이 거의 뭐 아예 안 다는 수준으로 이렇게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지역에서 현재 린드 이는 칠십오 번 지역은 이제 통제가 풀린 상태여가지고 사냥이 가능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나름 잘 때려잡아요. 나름. 무기가 구태지라서 네, 상당히 괜찮습니다. 사짜리 고투사 가도도 저번에 만들었고요. 요렇게 해서 사냥하는 모습을 살짝 보여드렸고, 언데드 지역도 한번 가볼까요? 사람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언데드 지역 같은 경우에도 예, 많은 분들이 사냥하고 계시고 통제가 풀려서 여기도 몸 몰려도 거의 체력은 안 달아요. 뮨이 있어가지고. 이거 언데드 몬스터라서 천사지팡이를 하나 끼고 싶기는 한데 지금 천지가 올라온 게 좀 비싸더라고요. 구천지 사천 다이아에 팔고 계셔가지고 이거는 뭐 제가 딱히 살만한 이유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화염 던전을 한번 가볼게요. 여기 사냥 괜찮으니까. 화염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층하고 이 층 둘 다 가볼 건데, 일단 일 층 사냥 같은 경우는 해봐서 좀 무난하다라는 걸 좀 느꼈고요. 이 층도 좀 제대로 사냥이 될지 이게 궁금해가지고 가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부러 화염 던전 때문에 무기에다가는 제가 수령작을 해놨습니다. 쭉쭉 올라가 볼게요. 이프리트가 없어야 될 텐데, 어, 다행이네. 이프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화던 일 층에 들어왔어요. 일단 뭐 몬스터 한 마리 잡는 거는 뭐 크게 상관없으니까 몬스터한테 몰렸을 때 이제 어떤 식으로 대처가 되는지를 좀 볼 거고요. 썸버 말고 여기는 콘콜 내리고 사냥하겠습니다. 잡는 모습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오래 걸리긴 하네요. 확실히 화던 몹이 깡이 좋아가지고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잡긴 잡아요. 그리고 이렇게 몰렸을 때 체력이 많이 안 달고 있고요. 뮨 쓰고 있는 상태라서. 근데 여기에서 뮨이 빠지면 피가 엄청 달아요. 그러니까 뮨이 이제 거의 빠져가죠. 네, 뮨이 빠지면 갑자기 피가 쭉쭉쭉쭉 답니다. 네, 보이시죠? 이게 뮨빨이에요. 뮨빨. 뮨이 있고 없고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체력 물약을 엄청 먹어요. 근데 뮨을 다시 쓰게 되면 안 먹죠. 그래서 이래서 이제 법사는 뮨 좋구나 좋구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뮨을 쓰면은 뭐 체력이 거의 안 다니까 이게 법사의 최대 장점이죠. 야, 근데 힘법사도 나름 사냥을 굉장히 잘해요. 물론 이거는 스펙이 어느 정도 높을 때의 얘기입니다, 형님들. 제가 지금까지 계정 스펙업을 해가지고 육십구 레벨인데도 화던에서 법사가 이렇게 피도 안 달고 버텨주는 모습이고요. 근데 얘가 아까 근댐이 팔십삼이나 나오기는 하는데 그냥 일반 격수보다는 좀 못 잡더라고요, 확실히. 그러니까 몹이 줄지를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배려해서 이 층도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층으로 들어왔고요. 여기에서도 몹이 몰렸을 때 어느 정도 버티는지도 좀 궁금하긴 해서 한번 얻어 맞아 보겠습니다. 몹을 좀 몬 다음에. 어, 이 정도면 충분하네요. 잡아볼게요, 이제. 야, 근데 확실히 이 층은 애들이 세긴 세네. 확실히 일 층보단 많이 다네요. 피가 깎이네. 잡는 속도는 크게 차이는 없는데 몬스터들이 아프네요. 군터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데미지가 이가 더 덜 들어와서 조금 더 버틸만 한데요. 그래도 피는 좀 깎이긴 하네요. 가끔 힐 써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근데 일단은 요걸 버틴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뮨이 확실히 좋긴 좋네요. 이 상태에서 뮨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녹아버리겠죠? 후루룩 달 것 같은데. 자, 곧 있으면 뮨 없어지거든요? 와, 피 다는 거 보세요. 미쳤다. <laughs> 그냥 막 피가 후루룩 깎이네 그냥. 야, 이거 절대 못 버티겠네. 뮨 없으면 그냥 눕습니다. 이거는 답이 없어요.
겁나게 아프구나. 아, 근데 그럼 이제 이런 상태면은 방반도 좀 맞추고 불기도 끼면 그럼 이제 화염 던전에서도 좀 피가 덜 나는 건가요? 지금 지혜 반지만 있거든요. 불기도 없고. 근데 솔직히 무리해가지고 불기 패키지까지 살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이 정도 사냥이 되는데? 아예 안 된다고 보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니까. 그래서 잡긴 잡고 리덕을 좀 더 올리고 싶긴 하다. 근데 확실히 뮨법사가 좋긴 좋네요. 그러니까 스펙이 막 백오십 방 나오고 리덕이 막 십팔이 돼도 뮨 없으면 법사는 진짜 그냥 녹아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육십구 레벨 법사치고 사냥은 참 잘하는 거네요. 파톤 배우면 좀 좋아지려나. 근데 뭐 어차피 인트가 너무 낮아가지고 스펠 파워가 낮으니까 마뎀도 낮고. 위쪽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동을 좀 해볼게요. 길을 뚫어서 위쪽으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렇지. 그 위쪽에 안쪽에 있는 몬스터들이 조금 더 강력하기 때문에 걔네들한테 한번 줘 터져 보려고 가는 거거든요. 음, 여기요, 여기. 마그마 골렘이랑 화울이랑 이렇게 있는 여기 왔습니다. 자, 박스 한번 당해볼게요. 얘네들이 훨씬 아프거든요. 야, 확실히 이게 입구 쪽보다 훨씬 아프네요. 이 콰울이 이제 리크니, weakness를 거는데 마방이 높아가지고 일단 weakness가 걸리지는 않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사냥 잘하네. 제가 볼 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냥 유지력도 뭐 나쁘진 않고요. 그래도 물약을 이 정도 속도로 먹으면 이 층에서도 제가 볼 때는 두 시간 반 이상은 사냥할 것 같거든요. 어, 법사 캐릭으로 도감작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층 도감작. 뭐 딜이 좀 낮아가지고 그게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사람들 사이에 껴가지고 같이 하면 뭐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라온 김에 뭐 화염 데스나이트나 한번 볼까요? 얘 잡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쭉 올라가면은 데스나이트가 있죠. 아마 안 잡았을 건데 있겠지? 오, 야, 야, 깐지 보세요. 엄청납니다, 깐지가.
오, 아프다. 구경만 하러 왔어요. 와, 한 대 맞았는데 엄청 아파. 여기는 그냥 얘 혼자 딱 있네요. 턴은 안 거나? 오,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너무 아파. 어, 베르, 베르, 아, 베르, 어, 야. 어, 겁나 무섭네. 예. 이 층에서 자살하다가 저 녀석한테 목 따이면 그냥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잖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육십구 레벨 스펙 조금 좋은 마법사 캐릭터로 화염던전과 칠십오 번 폭젠자리 한번 가서 사냥을 해봤습니다. 네, 저는 오늘 그냥 여기에서 잠들 예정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만의 탑 사냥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오만의 탑 일, 이 층은 됐고 삼 층과 사 층에서 어떤 식으로 사냥이 가능한지 같이 겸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